흠, 요즘 돈도 없는데 어디 멍청이한테 돈이나 뜯어볼까?
어, 문자가 왔네. 차단할까?
차단하시겠습니다.
어, 링크가 왔네. 눌러볼까? 어, 진짜 돈 주잖아.
아유, 이 바보 같은 녀석 또 걸려들었군. 자, 링크를 보내보실까?
아, 그냥 차단 안 해야겠다. 그럼 돈 주세요.
불고리 버거입니다. 불고리 버거.
아, 그럼 그거 하나 제, 주세요.
자, 단돈? 저희는 먼저 선물입니다. 아, 아, 뭐, 에, 에, 괜찮습니다.
아, 결제할게요.
그럼 먼저 일단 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아, 일단 결제할게요.
알았어요.
여기다가 하면 되죠?
네.
네.
재능이 부족합니다.
어머, 현금으로 할게요.
어머나 세상에.
현금으로 할게요.
예. 네.
여기요.
어, 감사합니다. 여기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, 고객님.
어, 계좌에 왜 돈이 없지? 아까 그 아저씨 때문인가? 아, 경찰에 신고해야겠다.
우리 모두 개인정보를 함부로 어기지 맙시다.